고기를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타월을 꼭꼭 눌러가면서 어, 물기를 제거해야지 구울 때 물이 튀기지 않습니다. 물이 튀기면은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적당히 토막을 내어 잘라줍니다.
뚜껑을 열어볼게요. 뚜껑 열을 때는 일단 불을 좀 줄이고 뚜껑을 열어서 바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아니면 이게 물기 때문에 여기 튀어가지고 화상 입을 수 있으니까 뚜껑을 반대로 바로 젖히고 이렇게 잘 구워졌죠? 이렇게 뒤집으면서 겉에를 구워줘야 돼요. 다시 불을 올리고 불을 좀 줄이고 뚜껑을 반대로 뒤집어 가지고 이쪽 면도 이렇게 잘 구워졌네요. 이렇게 안, 안 익은 면을 이렇게 모서리도 여기 비계 있는 데를 구워주면은 아주 바삭하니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비계 있는 데를 구워줄게요.
다시 뚜껑 열어볼게요. 고기 옆면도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 이제 골고루 펴서 담고 어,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이제 익혀줘야 되거든요. 완전히 다 구운 다음에 먼저 종이컵에다가 매실액을 한 컵 부을게요. 보통 종이컵이 백오십 정도 되는데 매실액 한 컵 넣고 와인도 매실액과 같은 양으로 한 컵 부어줄게요. 집에서 와인 안 담궈서 쓰시면 비싼 와인 말고 저렴한 와인 사서 해도 됩니다. 간장은 한 절반 정도 반 컵만 붓고요. 물은 한 컵 붓고 조금 더 부어줄게요. 자박하게 고기가 잠길 정도로. 그 다음에 불을 처음에 센 불로 해서 한 오 분 정도 팔팔 끓여줍니다. 통후추 몇 개 넣어주세요. 오 분 정도 팔팔 끓여서 우선 뚜껑 열기 전에 불을 줄인 다음에 열으세요. 너무 뜨거우니까 이렇게 한번 끓고 있을 때도 한번 뒤집어 주세요. 그래야지 위아래가 골고루 잘 익거든요. 벌써 색이 갈색이 되면서 먹음직스럽게 익었죠? 이렇게 뒤집어서 한번 더 익힐게요. 다시 불을 어, 요번서부터는 중불로, 너무 세지 않게 중불로 은은하게 뚜껑 닫고 끓이세요. 고기가 살짝 식을 동안에 야채 준비를 해줄게요. 오이는 아주 얇게 썰어주세요. 두꺼우면 먹기 불편합니다. 양파도 채를 가늘게 아주 얇게 썰어주세요. 썰어 놓은 오이를 이제 담을 그릇에다가 동그랗게 펴서 올려주세요. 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색이 아주 맛있게 생겼죠? 꼭 족발 같죠? 요렇게 하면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면서 정말 맛있는 수육이 됩니다. 그냥 물로만 끓이는 거 하고 구워서 했기 때문에 그 식감이 전혀 달라요. 요렇게도 해보고 한 번씩 또 와인 수육도 한번 해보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미리 썰어 놓은 오이 위에다가 이제 고기를 올려 볼게요. 하나씩 차곡차곡 담아줍니다. 가운데는 채 썰어 놓은 양파를 올려줄게요. 그러면 그 오이 하나, 고기 하나, 양파 하나 이렇게 같이 집어서 먹기가 아주 편하게 됩니다.
하나 한번 시식을 해봐. 맛있나 안 맛있나 이렇게 하나 올려가지고 손으로 먹여줄게. 그냥 먹어봐.
부드럽고 맛있네.
맛있어?
응,
겉에는 어때? 쫄깃쫄깃하지?
응.
응. 엄마도 하나 먹어볼까? 오이가 너무 작네. 고기 해가지고. 음.
삼겹살도 하나 줘봐.
삼겹살?
응.
음. 아까 뭐 먹었어?
목살 먹은 거 같은데?
목살 먹은 것 같아? 여기 삼겹이다.
응,
이 양파를 올려야 맛있거든?
응, 응,
아싸 한 개? 삼겹은 또 다른 맛이지. 목살은 저기고. 음, 맛있어요 진짜. 간도 딱 맞게 됐다. 어때 간이?
응. 음, 딱 맞네.
음. 삼겹살은 맛이 어때?
부드럽고 맛있네. 쫄깃, 쫄깃하고.
아까도 부드 쫄깃하지?
응,
이게 왜냐하면 비계를 삼겹 비계 있는데 우리 안 먹잖아.
응,
이 비계를 다 구워서 그래.
응, 응,
그러니까 쫄깃쫄깃한 거야. 됐어. 이제 놓고 같이 먹자.
응.